제가 오늘은 안식일학교 반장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는 상품입니다. 그러니까 지각과 결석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주 개근상도 있고 매 기마다 성경 퀴즈가 있는데 열심히 공부해 오시는 분에 한해서 확정이 되면은 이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식일 학교 열심히 참여하시고 과정 공부 열심히 하셔서 상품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와이프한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아, 진짜 하나님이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제가 뭐라고 대답했겠습니까?
있다고 그래야죠.
성경이나 읽어 그랬습니다. <laughs> 성경 읽으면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못 드리고, 그래서 저도 올해는 성경 말씀을 많이 볼 것입니다.
명답이네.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허락의 말씀, 이 말씀이 찾아보니까 나와가지고 지금 제 와이프가 없지만 이 성경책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너희가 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네, 예레미야 29장 13절 말씀입니다. 안식일 학교 반생 여러분들도 올해는 열심히 하나님을 찾아서 하나님을 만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안식일학교 부교장으로 쓴 게 아니고요. 작년에는 부교장이지만 지금은 이제 서기로, 2011년은 서기로다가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교회 그 명단을 보면은 인원수는 참 많아요. 근데 항상 빠지는 사람들은 항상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제 마음대로 뺄 수가 없어서 다 그분들은 뒤쪽으로 내려놓고 출석하는 분들만 이렇게 앞쪽으로 놨거든요. 그래서 등수 저는 이렇게 솔직히 매 기마다 이렇게 그 등수를 매기는 거를 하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는 참 마음에 안 내켜요. 근데 모든 분들이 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겠는데 그 등수 매길 때도 항상 안 나오시는 분은 빼고 등수를 매기겠습니다. 연금도 그렇고요. 왜냐하면 학반에 학생들은 많은데 안 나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숫자로대로 하면은 맨날 꽁지는 꽁지반이 될 거예요. 그쵸? It's not fair. 그쵸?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좋은 방법이 있으면 가르쳐 주시고요. 우리 문명환 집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출석 1등 하시는 분과 하여튼 계속, 왜냐면 학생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작년에는 정말 영상이다 주보다 뭐 이런 거 하면서 무릎 꿇는 거를 덜 했고 또 말씀 읽는 것도 덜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저께도 그거 많이 회개하면서 올해는 정말 더 무릎 꿇고 더 정말 말씀을 더 충실히 하고 제 생애가 정말 바꿔져야 되겠다 하고 정말 몸부림을 치고 간절히 소망하고 있어요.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제가 간절히 소망하고 주님께 계속 아뢰 때 주님께서 저에게 응답해 주시고 제 지나간 날을 볼 때 많이 응답해 주셨어요. 그래서 올해도 그 목표를 놓고 제가 몸부림을 칠 것입니다. 올해는 제가 반생들께 부탁드리는 것은 우리 교장단이 뭔가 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저렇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서제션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들한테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저희들이 그것을 의논해서 꼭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조금 드라이하다, 또는 이 점은 좀 보기가
그러니까 어떤 금전적인 그런 차이로 뭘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하는 분들이 이렇게 많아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 누군지를 이렇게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니까 어떤 분들은 냉장고가 낡으면 냉장고도 새로 갈아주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이 계절에 상관없이 아름다운 꽃들로 이렇게 늘 장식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이 돈을 바라고 금전적으로 무슨 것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또 더 나아가서는 이런 데 보면은 추위에 이렇게 화초가 있는데 보니까 그 추위에 그 얼어 죽을까봐 그것을 따뜻한 데로 옮겨 놓으시는 이런 분들도 있어요. 이런 것을 보면서 제가 참 우리 교회는 참으로 아름다운 교회구나, 그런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뿐이 아니에요. 저희 교회는 이 밑에 저기 이 차가운 의자가 있지 않습니까? 철제 의자. 그런데 그 따뜻한 그 엉덩이 실을까봐 그 따뜻한 깔개를 이렇게 깔아놓는 분들, 이런 것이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잘 보이지는 않는 일이지만은 이런 거 한 분 한 분이 이런 일을 하셨을 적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 교회를 지탱하는 큰 기둥들이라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또 그 외에 사실은 우리 눈에 보이게, 보이지 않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 손길들이 우리 교회는 구석구석이 있기 때문에 이 교회가 잘 지탱해 나가는 이런 모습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 교회는 사실 절망적인 것 같아도 사실은 굉장히 희망적인 교회라는 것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록 선교회적으로 굉장히 막중한 임무를 맡았는데 사실은 그 부족한 것을 제 스스로 느낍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사실 제가 굉장히 부족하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금년에는 그 모든 일들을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감당할 수 있는 이런 저기를 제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것을 전부 다 지금 작성을 해놨어요. 근데 이것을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배분해 드릴 건데, 거기에는 스몰 그룹이 어떻게 구성되는 것이며 모든 것이 그러니까 선교에서 어떻게 운영할 것인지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제가 인사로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아시고, 특별히 오늘 광고는 여성 선교회에서 광고가 하나 있습니다. 여성 선교회는 매주 일요일 오후 2시에 레드하우스에서 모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여성 선교회 분들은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참석하셔서 큰 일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